Are you coming? Wait, wait, wait. Oh, wait, wait. 짠.
짠.
세 개 정도 먹으면 되겠다. 덜어 먹자고.
이게 우리 고등학교 때 하던 거 아니야?
맞아. 나 야자 때 맨날 봤는데. 신서유기 맨날 야자 때 봐서.
귀여워.
대박, 대박.
미치. 너무 귀여워.
그러니까. 아, 나 가방에 달았어 벌써.
아, 너무 귀여워.
우리 어디야?
세로로 찍자, 세로로. 일로 와봐. 오케이. 이 중간에 나무늘보도 있는데.
응. 맞네.
차라리 얘가 똑같이 생겼다.
뭐야? 얘는 얘는 잘 나왔는데 왜 얘는 이렇게 얼굴 이렇게 넙대대하게 보이세요? 얼굴이 왜 이렇게?
어, 왜 이렇게 길어?
아니 이게 뭐야?
피노키오 아니야?
아니야?
너무 소박한 거 아니야?
간식이니까.
간식 맞아?
터도 문제인데 엄청 큰 문제죠. 근데 심지어 가출 청소년 실종 상태의 여자였고.
응. 응.
나 먼저 씻을래?
응.
어.
오케이. 오.
Everyone come tomorrow?
응.
Can you take a photo tomorrow?
응, 응.
아.
안녕.
And then we went to Andrea's house and I filmed it. May have been going back home to Israel, so we took our home stuff with us. We are successful.
방에서 소리 다 들려. 신데렐라 아니야?
저 정말 열심히 자르고 있었어요. 그때 다진 마늘 같다?
어, 완전.
고마워.
너무 열심히 자른 거 아니야? 아.
뭐 재고 오셨나?
근데 세금 빼고.
그냥 칠만 원 나와.
어떡해.
십이는 입어야 될 거지. 그 나 약간 무서워서 어, 그 얼마인지 지금 검색 못하는 거야.
검색하지 마세요.
어, 근데 안 될 것 같아.
이거 너무 스키복 같아.
사주세요. 뭐라고?
아니, 롤로. 내려와.
열한 시 반 출발이야.
아,
아, 여기다.
한번 앉자.
안경 미안. 울지 마.
아, 조심히 가. 대구에서 보자, 진짜.
서울 간다 소리 안 하고 대구에서.
아, 대구에서.
내가 대구 가는 게 빨라. 아니, 이거 왜 이렇게 빙빙 돌아가 있냐?
여기 들어가면 안 돼, 여기.
맛있는 거 많이 먹고.
사진 좀 많이 보내줘.
어, 그 한식 사진도.
안녕. 저 가서 보자. 저 가서 보자.
연예인인 줄. 어, 뭐야, 이렇게 돌아.
어.
안녕. 조심히 가.
들어갈 때도 확실히 찍고 간다.
안녕.
아, 집에 있으면 좋겠네.
응.
이게 제일 큰 거.
아, 이쪽으로 옮겨줘.
힘쓸 수가 없었어. 아, 물 너무 많은 것 같아.
아니야. 그래서 육 인분, 육 인분.
어, 진짜 육 인분이야. 근데 이거 존나 깊어, 이만큼. 아, 어이없어.
응.
어때?
이상해. 응.
아니, 이거 불은 거야, 이게.
내 배에서 더 불을 것 같은데. 아, 너무 너무 예쁘셔서 나 주문을 못하겠는데.
그니까.
Sorry, that one's a medium. Like that would work because it's so small.
언니 뭐, 뭐 살라고 했어?
브라우니, 초코 브라우니.
보여줘. 딸기
초코.
씨 소리.
조금밖에 못 먹었어. 사람 네 명인데 빵이 별로 없어서. 나름 많이 먹었, 먹, 먹, 먹.
아,
꼬리 봐.
귀여워. 좋은가 봐.
꼬리.
편안한가 봐. 고양이가 배, 보, 배, 들, 배 보이고 눕는 거는 진짜 편할 때 하는 행동이었어.